오늘은요, 제가요, 여기까지 오늘 수업 시간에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 남은 진도는요, 교과서에 이제 총무 업무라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상사가 개인적으로 아니면은요, 공식적으로 가입한 모임이라든지요, 상사의 어떤 경조사 업무 같은 거 우리가 도와드려야 되거든요. 뭐 화환도 보내고요. 그 다음에 골프장 예약하고 이러는 거 다 총무 업무예요. 그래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총무 업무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다음 주 진도가 육 번 내방객이요. 교통체증 등의 이유로 약속 시간보다 늦는다고 연락할 경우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혜진아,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비서행정과 십구 학번입니다. 와, 비서행정과 너무 좋아요. <laughs>
저희는 저희 팀원의 이름의 성을 따서 구이조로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대표이사 비서를 채용하고 있고 정규직으로 뽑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내용은 내방객 응대, 전화 응대, 사무보조, 일정 관리가 있고 자격 요건으로는
저희가 오늘 학과 탐방할 대기실입니다. 인천 신현고등학교.
저희의 명찰입니다.
저희는 이제 강의하러
일 학년
우리 몇 반이지? 저기 있다.
사 반, 사 반.
일 학년 사 반 삼백사 호로 가고 있습니다.
삼백사 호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인여자대학교 비서행정과에서 온 이 학년 이소희
우주입니다.
다시 고등학교 가고 싶다.
딱 우리랑 우리가 그 나이 때 했던 고민들을 또 똑같이 하고 있어가지고.